안녕하세요. 우드24입니다. 저희는 현재 시공도 해드리고 있지만 초창기에는 합성목재 자재 판매로 시작을 했는데요. 저희 주 고객층은 건축업체이지만 요즘은 일반 고객님들도 많이 구매를 하십니다. 그만큼 셀프로 시공하시는 능력자분들이 많아지고 있다는 얘기이죠. 자재만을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저희가 시방서를 제공해드리고 있는데요. 시방서대로 시공을 하면 이상이 없지만 문제는 시방서대로 시공하지 않았을 때입니다. 합성목은 방부목과는 성질이 달라 방부목과 같은 방식으로 작업을 한다면 하자가 발생할 확률이 상당히 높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합성목 데크 기초시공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텐데요. 데크 하자의 90%는 잘못된 기초공사에서 발생된다고 할 만큼 기초작업은 정말 중요하니 딱 3분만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합성목 기초자재는 아연각관 50에 50, 두께는 2T를 사용합니다. 각관 두께가 2T보다 얇으면 피스가 잘 고정되지 않아 데크가 들려 올라갈 수 있으니 주의하시고요. 먼저 멍에를 설치해 줍니다. 멍에란 기초 최하층에서 장선을 고정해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멍에 간격은 1.2에서 1.5m 사이로 설치해줍니다. 이때 바닥이 시멘트와 같이 포장되어 있다면 앙카볼트로 고정시켜 주시고요. 흙이나 잔디 바닥이라 보강 작업이 필요하다면 기초석이나 기초 파일을 땅에 묻어준 뒤 그 위에 용접해 주어야 합니다. 장선은 멍에 위에 설치해 줍니다. 장선은 데크 상판을 고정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장선의 간격은 25T 데크의 경우 40cm, 20T 데크의 경우에는 30cm로 데크 두께가 얇을수록 촘촘히 설치해 주어야 합니다. 합성목 데크 기초 작업 시 중요한 점은 이중장선인데요. 이중장선은 시공하시는 분들도 빼먹는 경우가 있는 만큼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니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중장선이란 데크와 데크가 이어지는 지점에는 장선을 두 줄로 나란히 설치해 주는 것을 말하는데요. 각관 한 번에 데크 한 장씩을 각각 고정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렇게 설치하는 이유는 첫째, 합성목재는 수축과 팽창을 하므로 여름철 데크가 팽창할 수 있는 여유 공간을 주기 위해서이고요. 둘째, 피스 작업 시 데크 끝단에서 3cm의 간격을 두고 피스를 고정하기 위해서입니다. 장선 하나에 데크 두 장을 함께 고정하면 데크 끝부분에 피스를 체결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러면 데크 끝에 피스를 고정한 부분이 갈라질 수가 있습니다. 가장 하자가 많이 발생하는 부분이니 잊지 마시고요. 마지막으로 용접을 마친 부위에 방청 스프레이를 뿌려 마무리해줍니다.
이상 합성목데크 기초 시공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상판 시공 방법은 다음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공 현장 후기와 시공 정보가 궁금하시면 고정 댓글을 참고하시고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